안녕하세요. 갤럭시 스튜디오입니다. 저와 함께 갤럭시 S20 그 놀라운 기능들을 알아보러 갈까요? Go go! 이번 갤럭시 S20는 1억 800만 화소의 해상도를 지원하는데요.
1억 800만 화소요?
네, 사람의 눈은 약 1억 화소라고 하는데요. 갤럭시 S20는 무려 1억 800만 화소라고 합니다. 비교 이미지처럼 한 화면에 점의 숫자가 많아질수록 깨지지 않는 정밀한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갤럭시 S20의 1억 800만 화소로 촬영한 사진이고 왼쪽은 기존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인데요. 끝까지 확대를 해도 깨짐 없이 선명하고 또렷한 1억 800만 화소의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확대해도 선명하네요.
여러분은 1억 800만 화소의 카메라로 어떤 장면을 촬영해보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